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가 2024년을 맞이하기 위한 송년연합공연인 파이팅 성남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성남시가 지난 23일 오후 5시 30분 성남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파이팅 성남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파이팅 성남 콘서트는 시립예술단과 청년프로예술단의 송년 연합 공연으로 1,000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 즐기며 다가오는 2024년을 맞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콘서트에서는 시립국악단의 타악기 퍼포먼스, 시립교향악단의 연주, 시립합창단의 협연 무대가 펼쳐졌고 청년프로예술단의 보컬 공연과 K-팝 댄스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이날 공연을 관람하고 오늘 공연으로 2023년도에 있었던 모든 근심과 걱정들을 잠시 잊기 바란다며 2024년 다가오는 청룡의 해에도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세현입니다.